본체에 아홉 개, 앞마당에 일곱 개, 트리플에 세 개가 구칠삼에.
손.
아, 그런 거야?
어, 굉장히 수준 높은 해설.
손.
오, 야, 너 되게 똑똑한. 이거 이거 진짜 좀 몰랐어. 아, 여, 여기다 띄워야 구칠삼인 거구나.
이거는 앞마당 땡이더라.
아, 나 그럼 앞으로 그냥 정찰 한번 딱 보고 여기 여기다 박아놔야겠다.
손.
그럼 구칠삼인지 알 것 같아.
아, 제가 이거 제가 소, 소리 켜드릴게요. 맞죠?
여기다가 그냥
제가 보는 게 아니니까.
그러니까 히드라를 히드라를 맨 처음에 아홉 마리, 그 다음 일곱 마리, 그 다음부터 계속 세 마리씩 뽑는다고 해서 구칠삼인 줄.
그게
슉.
어, 여기다가 뭐 합리적이다.
진짜 모르긴
아니, 그러니까 아홉 마리 처음에 아홉 마리 나오고 그러니까
못 먹었어? 먹었어? 저기 있잖아. 저기. 띵동. 띵동 저기.
알겠어. 헷갈리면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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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 이거 이거.
아홉 개 나오고 그다음에 세 개씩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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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저거. 저기.
아,
아! 줄 때는 이걸로 맞춰줘야 돼요.
마방했어. 이게 딱 그러니까 일곱 마리 때 딱 찍어요.
어림없지. 다시 한 번 더.
바로 끌어올리는
오, 먹었다 먹었다. 오케이, 일로와. 손.
이거는 사실 막을만해요.
슉.
왜냐면 지금 빠르게 스타게이트?
아니 이거 솔직히
손.
초보 대 초보에서 이 적의
어디가? 손. 띵동 손.
쳐서 막아야 되거든.
<laughs> 뭘 이렇게 주저해.
어.
두 개. 일로와.
히드라 상대로 솔직히 별로 막
일로 오세요. 절대 안 오죠. 일로와. 띵동 일로와. 손.
이거 포토 보자마자
띵동 손.
성대야, 성대야, 밀, 성대야, 밀.
세 개, 세 개 그냥 박아야 돼. 지금 빛날 있는 거 다.
일로와.
빨리, 빨리 박아.
손.
게이트 질 생각 해야 돼요. 게이트
여기. 여기 있잖아. 일로와. 손.
히드라 게이트 짤
거기, 거기서 손 어떻게 줘? 와서 줘야지.
어, 아니, 질러, 질러, 질러 빨렸다, 질러 빨렸다.
손.
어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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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?
두 개.
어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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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살아. 아니.
아우, 나 스타 보러 가야 돼. 갑니다.
근데 이거 어차피 게이트웨이.